얼마인지 압니까? 세정부
편해. 지안아.
12월 12일 수경사 이태식이 특전사 정식으로 붙어있는데 이태심이 그 말은
아빠 품이 편해?
안 들을 뿐인데.
아빠 사랑해요. 아빠.
보안사 분위기 찾았습니다.
아빠 사랑해요.
도대체 뭐가 있는데? 장관님, 이게 동시 조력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지안이 다리도 통통해졌네.
전 장군 생일.
아빠 사랑해요.
아니 그럼 가족들이랑 미역국이나 챙겨 드시죠.
사령관님, 특전사령관님, 또 총장관님 이렇게 세 분만 모시고 따뜻한 밥 한 끼 대접하고 싶으시던데.
사랑해요.
전 장군에게 가서 전하시게. 내가 배부르게 먹었으면 치겠다고.
사령관님, 저 실은 얘기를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전 장군님이 동해 쪽으로 발령이 날 거라는 소문이 있습니다.
주먹을 꽉 쥐고 있네.
뭐 저희 장군님께서는
아빠 품이 편해?
그 소문 듣고 본인은 뭘 합니까?
지안아?
예, 뭐 저희 장군님께서는 마음 편치는 않으시죠.
얌전히 있네.
근데 뭐 워낙 성격이 대장부시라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웃고 마셨습니다. 뭐 아무튼 장군님 멀리 가시기 전에 존경하는 세 분 모시고 작별 인사를 꼭 하시더라고요.
오긴 오는 거야. 확실하지? 그래도 최근 5년 오는 것 같습니다. 뭐? 많습니다. 우와, 문일평이가 이래 자신이 없나 갖고 그래, 그 인간 돌에 힘들보다 찔려서 끝까지 땡겨야 돼.
중학교 만들겠습니다.
안 그래?
어?
난 아무리 생각해도 이 육군에서 한 놈 가는 장군의 정통성은 그래, 그렇군다. 우리 전 장군은 어째?
마네킹인 줄 알았네. 눈만 껌벅껌벅하네. 아빠 품이 편해?
안 올라오고 왜 밖에 있어요?
얌전히 있네.
그래도 용케 알아보쇼. 마누라 알고 있는 줄 알았는데.
어허 사람. 오늘은 늦어서 집에 들어가려고 그랬는데.
어휴, 말만 들어도 좋네요. 식사는 꼬박꼬박 챙겨 드시는 거죠?
나 사령관 배려심 안 했죠?
아이고 신나.
뭐 내가 당신 부인 이름 당연히 아닌가?
워.
그건 시국이 어수선하고 북에 대한 경각심도 느슨해졌고 또 김부장 공판에 온 국민의 관심이 집중됐다.
워, 워, 워.
김 부장이 최순실 사건 연봉 정계하자는 얘기를 좀 해주면 어떨까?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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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
감사합니다. 아무리 잘 부탁하네.
아우.
아, 총장님. 지난번 조사 관련해서 보고드릴 사항이 있는데 이따가 정보처장 시켜서 공간에 처리해도 괜찮으시겠습니까?
잠깐이면 됩니다.
아,
하도 급하다고 난리라.
아,
무슨 일로 부르신 겁니까?
아.
실장님, 오랜만입니다. 먼 길 오셨습니다. 들어가시죠.
아유, 지안이 신났네.
동강 경비교대 병력이야.
아우, 엄청나게 집중을 하네.
아, 야! 그 교대 병력이 내가
아우, 와우.
사령관님 계시는데 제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
내 몸 하나는 내가 지킬 수 있어.
알고 있습니다. 그래도 혼자 계시면 적적하시지 않겠습니까?
귀엽게 항상 배 위에다가 핸드폰 올려놓네.
저쪽도 아버지 어머니 있으시죠?